예, 유튜브 동영상 업로드 하실 때요. 예, 보시면은 뭐 공개, 미공개, 비공개, 게시 예정이 있습니다. 공개는 말 그대로 바로 공개를 해버리는 거고, 미등록은 어, 공개되는 건 아니지만 어, 주소를 알거나 재생 목록에 포함됐으면 사람들이 보실 수 있고요. 비공개는 보실 수 없고 뭐 특정 이메일 주소만 연결하시는 경우인데, 지금 설명드리려고 하는 거는 에, 어떤 거냐면 어, 예약 게시하는 기능입니다. 예, 요건 이제 비공개로 올린 동영상인데요. 비공개에 올린 동영상 보시면 여기 추가해서 보시면 예약이라는 게 가능합니다. 가능해서 특정 날짜에 특정 시간에 예, 어, 이렇게 바로 동영상을 예약해서 올릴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. 대신 동영상을 올리실 때 공개나 미등록으로 올리시면 예약 게시가 안 됩니다. 비공개로 올리시거나 게시 예정을 해서 올린 경우에만 가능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보통 동영상 올리실 때는 미등록으로 하시기보다는 어, 그냥 비공개로 올려 놓으시면 나중에 어, 그 이렇게 동영상을 모아 놓으셨다가 어, 아, 이제 이거는 며칠 날쯤 올려야겠다, 그런 어, 방식으로 올리실 수 있으니까요. 예, 참고하셔서 동영상 올리실 때 어, 미등록보다는 비공개를 이용하시면 예약 설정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. 참고하셔서 잘 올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, 아무래도 한꺼번에 동영상을 일주일에 뭐 일요일날 열 개를 올리는 것보다 하루에 하나씩, 예, 올리는 게 방문자들이 아무래도 더 자주 찾아오게 되겠죠. 예, 참고하셔서 잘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